안녕하세요. 인셀덤 서울본부 샤인입니다. 오늘은 밖에 날씨가 너무 좋아요. 어디 야외로 나가기 딱 좋은 날씨 같은데요. 이럴 때 샤랄라하게 옷 입고 <laughs> 그리고 예쁘게 화장하고 나가면 참 좋겠죠. 근데 이럴 때 예쁘게 화장을 했는데 피부가 아, 너무 안 예쁘면 속상하시잖아요. 우리 이제 피부를 한번 함께 예쁘게 만들어 봐요. 인셀덤으로. <laughs> 그러면 오늘은 인셀덤 저녁 어, 사용 방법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릴게요. 한번 같이 배워보세요. 자, 사용을 마치고 저는 이렇게 물기가 약간 남아있는 상태에서 오일 미스트를 뿌려줍니다. 오일 미스트 눈 피하시는 게 좋아요. 조금 더 목까지 잘 흡수시켜줍니다. 다음 카밀 마스크 저녁에는 아침보다 좀 양이 많이 해요.
눈두덩이까지, 목도 카밍 밸런스 젤은 금가루가 들어있어서 이 금가루가 잘 흡수될 때까지 문질러줍니다. 약하게 펴바르시면 돼요. 자, 그 다음은 부스터. 부스터도 가볍게. 저는 부스터를 좀 많이 사랑하는 편이에요. 저는 이렇게 부스터를 뿌리고 나서 약간의 마를 수 있는 시간을 두거든요. 부스터는 음, 제품이 잘 들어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기도 하지만 또 세럼을 바른 다음에 또 세럼이 잘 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저는 부스터를 아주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. 부스터는 어, 림프 혈관을 따라서 이렇게 림프 배농이 되는데 그 길을 열어줄 수 있는 백회, 귀밑, 겨드랑이, 또 우리가 사타구니라고 하죠. 그곳을 저는 하루에 한 서너 번씩 이렇게 뿌려줘요. 그러면 왠지 림프 배농이 더 잘 될 것 같고 또 사실 림프 배농이 잘 되면 더 맑은 혈색을 가질 수 있어요. 저는 밤 시간에는 이 부세브 단계를 세 번에서 다섯 번 정도 해줄 때가 있어요. 이 부세브 단계를 여러 번 하시게 되면요. 기미, 잡티, 그리고 리프팅에 굉장히 좋습니다. 부세브를 여러 번 올리게 되면 아무래도 마르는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죠. 그럴 때 저는 집안일을 하거나 다른 볼일을 보고요. 그리고 이렇게 좀 다 말라갈 때쯤 되면 요번에 새로 일월에 출시된 멀티 스틱 밤 요거를 크림 전 단계에 저는 조금 약간 발라줘요. 특히 이런 불독살이라든가 팔자주름, 눈가, 목, 굉장히 불독살은 저 엄청 신경 쓰이거든요. 그래서 이 부분을 한 번씩 터치를 해줍니다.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, 안에서 밖으로, 안에서 밖으로.
목선, 목주름 반반씩 나눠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마, 이마도 아래에서 위로, 그리고 또 포인트, 입술. 굉장히 건조하니까 입술도 한번 이렇게 터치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녁에는 크림 양을 좀 많이 발라줘요. 자, 스파츌라로 이렇게 살살 펴준다는 느낌으로 발라주시면 돼요. 이렇게 펴주시면 되거든요. 가볍게. 눈 가까이는 바르지 않습니다. 턱 라인 잘 정리해주시고요. 그리고 저는 여기서 한 가지 더 부스터를 한 번 더 뿌려줘서 크림이 잘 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줄 겁니다. 그럼 부스터를 한번 뿌려줄게요. 아, 귀 뒤 꼭 잊지 마시고 귀 뒤도 뿌려주세요. 자, 여기까지 크림 단계였습니다. 크림의 양을 많이 바르신 날에는 베개에 수건 한 장 꼭 깔고 주무세요. 자, 이렇게 하고 아침에 일어나시면 크림은 다 흡수가 되고 피부 표면에 글리세린 막이 이렇게 남아있거든요. 그거는 이렇게 스파츌라로 걷어낸 다음에 세안을 해주시면 세안할 때 훨씬 더 편하고 깨끗하게 세안이 됩니다. 자, 여기까지 일반 피부 저녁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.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